안녕하세요. 제일카마스타입니다. 토레스EVX에 독일 명품 베바스토 무시동히터 장착했습니다. 주행거리 감소 없이 따뜻하게 운행하기 위한 최고의 솔루션입니다. 전세계 판매 1위 베바스토 무시동히터 STC-2000 제품입니다. 벤츠, 볼보, 스카니아, 이베코 등 명차에 40년 이상 순정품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경유를 사용해서 경제적입니다. 국산 연료통은 웰텍 연료캡 in cap 사용으로 새지 않아 스트레스 없습니다. 독일 명품 멀티 디지털 스위치로 온도 조절합니다. 히터 아울렛입니다. 조용하고 연료 소비 적어 택시의 안성맞춤입니다. 안전운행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